오늘은 점심으로 무채랑 양파장아찌랑 어제 먹고 남은 제육볶음이랑 김 먹었고요. 맛있겠지요? 오늘 먹어도 또 맛있어. 깨끗. 어제 술 마셨으니까 밀크시슬이랑 비타민 B, C, D, E 챙겨 먹었고요. 저녁은 양배추랑 어묵으로 덮밥 만들었어요. 파기름 내서 간장이랑 굴소스, 고춧가루 넣어주면 끝인데 나름 맛있어요. 아, 그리고 5월 컨텐츠는 매일 감사한 일 하나씩 찾는 거예요. 이거는 제 행복저금통인데 행복한 일 생길 때마다 적어서 넣는 거예요. 2년 만에 열어봤는데 이거 했던 과거의 나에게 감사했어요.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홈플러스에서 장본 거 도착. 37,000원어치고요. 아, 맞다. 요새 애호박 다시 싸진 거 알아요? Oh yeah. 점심은 건강한 짜파게티를 만들어 볼게요. 일단 요거 건면이고요. 집에 남은 양배추랑 양파, 파 넣고 볶아주다가 간장 반 스푼, 굴소스 반 스푼 넣어줍니다. 그리고 면 넣어서 끓여주면 되는데 이거 콩고기가 더 커졌어요. 여튼 스프랑 면수 조금 넣고 섞어주면 짜자잔 맛있겠지요? 비주얼은 약간 간짜장 느낌? 맛있었어요. 냠냠냠냠 깨끗. 퇴근하고 산책했는데 해가 아직 안 져서 너무 좋았고요. 햇빛이 너무 안 보면 우울해. 집 와서 저녁은 간단하게 우유랑 무화과 스콘 먹었어요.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아침으로 딸기 그릭 요거트 먹었고요. 점심은 물만두 폭탄 라면을 끓여보겠습니다. 그게 뭐냐면 물만두를 그냥 많이 넣은 라면이에요. 저는 10개나 넣었는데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맛있겠지요? 냠냠냠냠 깨끗. 퇴근하고 오늘도 산책 완! 산책하면서 햄버거집 지나갈 때마다 들어갈 뻔했지만 참았어요. 집 와서 저녁으로 건강하게 집밥 고등어 먹었고요. 먹다 보니 또 햄버거 참길 잘했다. 아, 그리고 오늘 딸기 진짜 많이 먹어서 행복했어요. 오늘은 토요일. 느지막이 일어나서 점심은 우삼겹을 넣은 김치찌개를 만들었습니다. 김치가 맛없어서 걱정했는데 김치찌개 만드니까 괜찮더라고요. 앞으로 남은 김치는 다 김치찌개를 만들어야 계란 후라이도 해서 올려주면 냠냠냠냠 깨끗.
맛있겠지요?
후식으로 티코 조지고 오늘 산책 1시간이나 했어요. 복권 한 줄 사고 김밥 포장해서 귀가. 저녁은 꼬마김밥이랑 김치찌개 남은 거 먹었고요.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야, 근데 눈물의 여왕 진짜 재밌더라. 나 해 뜨고 잤잖아. 햄버거 안에 파인애플 들어있는 거 어떻게 생각해? 오늘은 비를 뚫고 외출. 저번 주에 먹은 라멘이 너무 맛없어서 라멘계의 킹과 제너럴 어찌고 코아로 왔고요. 아, 역시 이게 라멘이지. 여기 부산 살면 꼭 가봐야 돼. 진짜 맛있고 츠케멘도 맛있어요. 다 먹고 영화도 보고 아이스 초코도 조지고 저녁은 좀 느끼한 게 땡겨서 수제버거 먹으러 왔어요. 맛있겠지요? 감자튀김이랑 버팔로윙이랑 하와이안 버거 시켰는데 나 햄버거에 파인애플 들어있는 거 처음 봤잖아. 내가 인스타랑 트위터에 물어봤는데 호가 더 많더라고. 난 어땠냐면 오늘은 멋진 대체 공휴일이기 때문에 점심은 계란을 무려 3개나 넣은 계란말이 만들었고요. 기분 좋으니까 치즈도 넣고 망칠 뻔했지만 이걸 살리죠. 절반만 먹을 거고요. 마지막 남은 김치찌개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지요? 냠냠냠냠 깨끗. 오후에는 서점 가서 책 사고 카페 가서 초코케이크 조지고 저녁은 삼겹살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껍데기 따로 안 시켜도 이렇게 먹을 수 있고 배가 별로 안 고파서 냉면은 안 먹었어요. 그리고 인형 뽑기 3,000원 넣고 2개나 뽑아서 기분이 좋았어요. 오늘은 따끈따끈 쇠밥이고요. 계란말이 남은 거랑 김이랑 해서 대충 먹었고요. 냠냠냠냠. 후식으로 딸기 요거트에 소보루 그래놀라 조지고 저녁은 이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는 양배추를 처리하기 위해서 순대볶음을 만들겠습니다. 집에 야채가 파랑 양배추밖에 없어서 이거 두 개만 넣었고요. 순대볶음 레시피 보니까 깻잎이랑 들깨가루는 필수로 들어가던데 저는 없어서 그냥 했어요. 양이 너무 많아서 절반은 덜어놓고 짜자잔 맛있겠지요? 와, 이 비주얼 보고 어떻게 소주를 안 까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따 필라테스를 가야 돼가지고 그렇게 됐다. 후식으로 티코 조지고 오늘도 건강한 하루였다. 오늘은 집을 비워야 돼서 잔반 처리 가보자고. 두부 반모 남은 걸로 간장 두부밥 해줬고요. 순대볶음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지요? 깨끗. 반차 쓰고 치과 갔다가 와씨 간만에 이가 상당히 아프네. MTNS 먹고 싶었는데 못 먹었어요. 어버이날이라서 여수 가고요. 차에서 책 읽으려고 했는데 바로 잠듦. 저녁은 이가 아파서 대충 라면 먹을 건데 이거 처음 본 라면이라서 사봤는데 맛은 그냥 그랬어요. 재구매 의사 없음. 삐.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아침으로 스타벅스에서 빵 사서 먹었고요. 점심은 아빠랑 국밥 먹으러 왔는데 여긴 특이하게 사골국물이 아니라 맑은 육수더라고요. 맛은 뭐 나쁘지 않았어요. 저녁은 친구 집 놀러 왔는데 이거 친구가 다 만든 건데 와, 나 살다 살다 뇨끼 만들어주는 사람은 처음 봤잖아. 다 너무 맛있었고요. 이것만 먹어도 배 터질 것 같은데 매운 음식이 또 빠졌다고 내가 좋아하는 크라운 닭발 시켰고요. 맛있겠지요? 후식으로 수박 조지고 수박이 벌써 나오네. 오늘 하루도 정말 최고였어. 오늘은 점심으로 군만두랑 짜장면이랑 볶음밥이랑 삼선 짬뽕밥 먹었고요. 당연히 탕수육도 먹었어요. 후식은 이디야에서 팥 인절미 빙수 사 먹었는데 우유랑 연유 섞은 게 같이 들어있어서 우유 따로 안 사도 돼서 좋았어요. 저녁은 맛있겠지요? 피자, 고추바사삭, 족발, 냉채족발, 이바돔 등뼈찜 시켰고요. 원래 가족들 다 모이면 이렇게 먹어요. 참고로 등뼈찜은 내가 골랐는데 다들 이게 제일 맛있다고 해서 뿌듯했어요. 마무리는 항상 라면으로 하는 편인데 요거 언니가 신기하다고 사와서 유행 다 지났는데 근데 남기면 안 되니까 다는 못 먹고 4개만 끓여서 먹었고요. 냠냠냠냠. 마무리는 초코케이크. 오빠 생일이거든요. 얘들아, 우리 집 놀러올 사람. 오늘은 아침으로 서브웨이. 엄마가 서브웨이 한동안 안 갔더니 또 주문하는 거를 까먹었다고 해서 다시 알려주러 왔어요. 아니 얼마 전에 갔는데 이게 안 돼가지고 못 먹고 그냥 나왔다는 거예요. 정말 킹받고 속상해요. 기계 좀 쉽게 만들지는. 마트 가서 장 보고 점심은 요새 너무 사먹고 시켜먹기만 했다고 언니가 2,000원 닭전? 이거 만들어줬어요. 저는 태어나서 닭전이라는 걸 처음 먹어보는데 이거 진짜 완전 맛있겠지요? 담백한 치킨 느낌? 이 청양고추 넣은 간장 소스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여기에 매콤한 김치짜구리랑 같이 냠냠냠냠 다 먹고 부산 돌아가는 길 책 가져온 보람이 있군. 드디어 다 읽었고요. 저녁은 배 안 고파서 참치 샐러드 오니기리 하나 먹었어요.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다시 자취방으로 돌아왔으니까 성실하게 요리해 먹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은 김치랑 스팸에 넣은 순두부찌개인데 제가 해산물을 별로 안 좋아해서 항상 이렇게 만들어 먹는데 진짜 꿀맛입니다. 여기에다가 집 앞에서 산 1,000원짜리 햄도 같이 구워주면 맛있겠지요? 냠냠냠냠. 후식으로 티코 조지고 그 PC방에서 슈프림 양념치킨이랑 홈런볼 먹었고요. 입이 자꾸 심심하네. 저녁은 마라파스타 먹으러 왔는데 여기 푸주도 있고 이거 이름 뭐였지? 뉴진면이었나? 어쨌든 파스타는 괜찮았는데 스테이크는 고기가 상당히 질겼습니다. 야 얘들아, 나 3,000원 넣고 이 큰 인형 뽑았다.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아침으로 스콘이랑 우유 먹었고요. 점심은 순두부찌개 남은 거랑 쏘야 만들어서 먹을 거예요. 이거 재료 예전에 사뒀는데 이제 생각났어. 아니 근데 이 비엔나 소시지 있잖아요. 양이 너무 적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그래서 소시지 양을 좀 불리기 위해서 스팸 썰어놓은 것도 추가로 넣어줬고요. 이거 안 넣었으면은 야채볶음 될 뻔했어. 마지막으로 청양고추 없어서 대신 페페로치노 넣었어요. 이게 약간 매콤한 맛이 있어야 더 맛있거든요. 짜자잔, 맛있겠지요?
냠냠냠냠.
후식으로 돌아온 초코버터링 조지고. 얘들아, 나 이번에 그릇 쇼핑 좀 했다. 원래 다이소 1,000원짜리 컵 썼는데 조금 성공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
하하하하.
저녁은 거북이 가려다 요새 너무 많이 간 것 같아서 유남주 왔고요. 삼겹살이랑 된장찌개 먹었어요. 오늘 하루도 최고. 아, 나 브이로그 올렸지롱. 오늘은 그 떡볶이 먹고 남은 튀김으로 튀김덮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소스는 쯔유 없어서 대충 간장, 설탕, 맛술 이것저것 넣어서 만들었고요. 양파도 썰어주고 썩어 빠진 양배추 다 먹은 줄 알았지? 먼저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어줍니다. 아, 나 원래 이거 잘 만드는데 불 올려놓고 까먹어가지고 너무 익어버렸다. 사실 오늘 창작 요리에 가까워요. 왜냐하면 저는 텐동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서 무슨 맛인지 잘 모른단 말이에요.
마.
맛있겠나요? 그냥 뭐 먹을만 했어요. 냠냠냠냠. 후식으로 바나나 우유랑 초코버터링 조지고 저녁은 간만에 감성 요리 보여드릴게요. 딸기 오렌지 부라타 치즈. 야, 감성은 돌았는데 이거 치즈 먹기가 좀 빡세다. 속이 영 부대끼네. 내 몸은 감성이 없나봐. 겨우겨우 깨끗. 오늘은 점심으로 두부 구워 먹을 거예요. 나는 건강까지 생각해버리는 존나 멋진 퍼킹 자취생이거든요. 양념파장에 찍어 먹을 거고요. 쏘야 남은 거랑 김까지 챙겨주면 맛있겠지요? 얘들아, 요새 김값 되게 비싸다. 아껴 먹어야 돼. 깨끗. 저녁은 국물 닭발, 주먹밥, 계란찜 먹었고요. 오늘은 뼈 있는 닭발로 시켰어요. 매울 때는 묵사발 한 입 먹어주면 존맛이고요. 아, 평일에 마시는 술이 더 맛있고요. 똥집, 똥집, 똥집 튀김도 먹었어요. 와, 오늘 하마터면 건강 too much 될 뻔했는데 겨우 밸런스를 맞췄다니까. 하지만 탕후루까지는 안 돼. 진짜 안 돼. 아, 나는 진짜 안 먹어. 사실 저 탕후루 싫어해요. 오늘은 점심으로 짜파게티 더블 솔직히 맛 차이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건면이라서 뭔가 기분이 더 좋거든요.
솔직히
짜게치 만들 거라 여기에 치즈랑 계란 후라이 올리고 오늘의 킥은 이 양파 후레이크예요. 이거 한번 사놓으면 덮밥이나 포케에 넣어도 맛있고 완전 추천합니다. 반숙은 실패했지만 맛있겠지요? 깨끗. 저녁은 포케 만들려고 했는데 재료 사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릭 요거트에 초코 그래놀라 그리고 딸기까지 쌓아주면, 아, 딸기 초코 조합은 무조건 맛있지. 이거 비주얼이 사빠딸 같네? 근데 여러분, 사빠딸 단종된대요. 내 베라 최애가 사빠딸이었는데. 어쨌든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날씨도 좋고 곧 여름이니까 포케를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생각 이상으로 재료도 많이 들어가고 손질할 것도 많아서 조금 귀찮네요. 하지만 자주 먹으면 되지 뭐. 레시피는 유지마님 거 참고했고요. 제가 포케를 사 먹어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아니 너무 비싸잖아요. 근데 왜 비싼지 알 것 같아요. 그래도 맛있겠지요? 아, 뿌듯해. 야 얘들아, 근데 이거 미친놈이야. 너무 맛있어. 여름에 진짜 자주 해 먹어야지. 이 참치가 그냥 돌았음. 카레마냥 계속 리필해서 먹었다고 한다. 깨끗. 다 먹고 날씨 좋아서 산책도 하고 8시가 다 됐는데 아직도 저녁을 안 먹었어요. 내가 지금 밥하기가 귀찮아서 배가 안 고픈 건지 요새 입맛이 없는 건지 확인하기 위해 배달음식을, 혀가 왜 이렇게 길어? 그냥 시켰어요. 절반만 덜어서 먹었고요. 아, 우삼겹 토핑도 추가했어요.
짜자잔.
아, 입맛이 싹 도노. 역시 남이 해준 음식이 최고야. 냠냠냠냠. 후식은 우유랑 냉동실에 있던 초코 케이크. 응, 안 씹히죠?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요새 수제버거에 꽂혀가지고 또 햄버거 먹으러 왔어요. 사이드는 통새우 너겟이랑 칠리 치즈 프라이 시켰고요. 제가 크레딧버거 이후로 수제버거에 대한 기준이 너무 높아져가지고 맛은 그냥 그랬어요. 아, 근데 이 너겟은 통새우라서 맛있겠지요?
냠냠냠냠.
후식은 파스쿠찌에서 젤라또 먹었는데 별로였어요. 아, 이렇게 되면 저녁은 진짜 무조건 무조건 맛있는 음식 먹어야 되는데. 응? 거북이. 나 요새 그냥 거북이 집착 미쳤어. 일요일은 꼭 맛있는 걸로 마무리를 해야 돼요. 왜냐면 내일이 월요일이니까 기선제압 같은 거예요. 집 와서 책 읽고 하루 마무리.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콩나물로 하루 살기. 왜냐하면 방금 콩나물 사왔는데 유통기한이 오늘까지거든요. 점심은 주말에 김치찌개 시켜먹고 남은 거에 라면 끓여 먹을 거예요. 개인적으로 이 맵탱 라면이 김치찌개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스프는 반만 넣고 아까 사온 콩나물만 추가로 넣어주면 끝이에요. 짜자잔. 조미료가 이마이 들어갔는데 맛없을 수가 없다. 깨끗. 저녁은 남은 콩나물 씻어서 밥 위에 올려서 전자레인지 돌려주고 여기에다가 양념파장이랑 참기름 싹 두르고 김가루까지 뿌려주면 맛있겠지요? 완전 건강한데 간단한 자취 요리예요. 추천 추천.
냠냠냠냠.
기분 좋으니까 팩도 올려주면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점심으로 비빔면. 아, 이제 날도 영 더워지고 슬슬 비빔면의 계절이 온다. 비빔면은 또 사이드가 필수잖아요. 오늘은 자만추다. 자연스럽게 만두 추가. 맛있겠지요? 이거는 비비고 물만두예요. 존맛.
냠냠냠냠.
깨끗. 후식으로 딸기 그릭 요거트에 초코 버터링 부셔서 먹었고요. 근데 그릇빨이 진짜 있나봐. 뭔가 멋져 보인다 아니야? 저녁은 배가 별로 안 고파가지고 냉동 주먹밥에 계란 후라이 올리고, 근데 망했어요. 여기에 양파 후레이크 올려 먹으면 맛있다고 해서 간단하게 먹어봤습니다. 나 필라테스 다닌 지 이제 3달 됐는데 근육이 더 빠졌어. 이게 뭐야? 오늘은 점심으로 어제 만든 스팸 볶음밥 남은 거랑 계란 후라이. 근데 이것만 먹기는 뭔가 조금 아쉬워서 두부조림도 했어요. 자취생은 건강 챙기기 쉽지 않잖아요. 만만한 게 두부야. 이게 제일 쉽고 싸거든요.
짜자잔, 맛있겠지요?
적당히 매콤해서 자극적이면서도 건강하게 맛있는 그 뭔 말인지 알죠? 깨끗. 퇴근하고 오늘 여수에서 엄마 와가지고 저녁은 비킹호스. 여기는 막 새우, 가자미살, 대구살 이런 걸로 만든 seafood 버거집인데 엄마가 진짜 맛있다 그래서 뿌듯했어요. 다 먹고 애들아, 여기가 부산역 근처인데 내가 진짜 꿀코스 알려줄게.
냠냠냠냠.
부산역 10번 출구로 길 따라서 쭉 나가면 친수공원이 나오는데 여기 진짜 산책하기도 너무 좋고 부산 사람들도 여기 아직 잘 모를걸? 나중에 한번 꼭 가봐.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아침으로 딸기 그릭 요거트에 소보루 그래놀라 먹었고요. 마켓컬리 시킨 거 도착. 44,000원어치고요. 점심은 새우 산 걸로 컵누들 투움바 파스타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얼마 전에 맛있게 먹었던 참치 포케. 엄마는 포케 한 번도 안 먹어봤대요. 짜자잔, 맛있겠지요?
냠냠냠냠.
좀만 좀만 좀만. 후식으로 초코버터링 하나씩 조지고 퇴근하고 효도 코스. 내 생각엔 엄마 이거 하고 싶어서 부산 오는데. 저녁은 수림식당 왔는데 의외로 여기 처음 와보고요. 역시 유명한 곳은 이유가 있나봐. 진짜 맛있는데 특히 이 가지만두가 미쳤음. 깨끗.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 아침은 빵이랑 우유 먹었고요. 그리고 오전에는 책 읽었어요. 점심은 칠리새우 덮밥 만들어 먹을 건데 내가 칼질을 못하는 이유가 여기 있었구만. 그럼 나도 앞으로도 칼질이 안 느는 건가? 여튼 칠리새우 덮밥은 좀 매콤하잖아요. 그래서 애호박 간장국수도 만들었어요. 아씨, 근데 설탕이 다 떨어져가지고 꼭 맛있게 잘하고 싶은 날엔 이런다니까. 짜자잔, 맛있겠지요? 솔직히 오늘 애호박 간장국수는 망했는데 다행히 엄마는 맛있대요. 깨끗. 다 먹고 오후에는 해운대 모래축제에 갔고요. 가서 별거 한 것은 없는데 그냥 좋았어요. 진짜 좋았어요. 저녁은 순대국밥이랑 수육 먹었고요. 주말이니까 닭껍질 튀김이랑 맥주로 마무리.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점심으로 카레 먹으러 왔어요. 고정하는데 카레 먹어도 되나요? 아니요, 안 돼요. 그냥 나는 한동안 대충 노란니로 사는 거요. 사이드로 새우튀김 시켰고요. 엄마가 이번에 부산 와서 먹은 거 중에 여기가 제일 맛있었대요. 후식은 자몽에이드랑 몽블랑 조지고 엄마는 이제 다시 여수로 돌아갑니다. 저녁은 밥하기 싫어서 반핀 가서 이것저것 시켰지만 입맛이 별로 없어서 거의 못 먹었어요. 내 기분이 지금 우울한 건 엄마가 이따 가서 느끼는 허전함일까? 아니면 비가 와서일까? 아니면 둘 다일까? 우울한 날 추천해줄 좋은 고기 있을까요? 돼지고기? 소고기? 오늘은 점심으로 오리고기. 아, 나도 소고기 먹고 싶은데 자취생 집에는 소가 없거든요. 오늘은 뭔가 색다르게 김치를 넣어서 만들어봤어요. 김치 씻어서 볶아주고 마지막 남은 계란이랑 찬밥, 간은 간장 한 스푼이랑 굴소스 반 스푼 넣어줬고요. 그리고 콘옥수수는 빨리 먹어야 돼서 당분간 모든 음식에 들어갈 예정임. 짜자잔, 맛있겠지요? 아니요, 너무 짠데요? 맨밥 섞어서 겨우 깨끗. 저녁은 불닭볶음면이랑 바나나 우유랑 항정살을 구워 먹겠습니다. 항정살이 약간 기름진 부위잖아요? 아주 멋진 조합일 것 같아요. 원래 오리지널 불닭은 너무 매워서 잘 안 먹는데 오늘은 뭔가 이게 땡겨서 하지만 소심하게 작은 거 샀고요. 콘치즈 만들어서 올려줬는데 아니 마요네즈를 까먹었어, 세상에나. 그래도 비주얼 개멋짐. 너네 오늘 다 야식으로 불닭 먹고 싶을걸? 아, 뭐 요새 맵장이 됐는지 별로 맵지도 않네. 항정살이랑 냠냠냠냠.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아침으로 콘프로스트에 우유 말아먹고 입맛이 싹 돌아서 초코버터링도 하나 먹었어요. 점심은 어제 먹고 남은 것들 해치워야 되고요. 이거 아직도 안 치움. 근데 다들 이렇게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깨끗. 저녁은 아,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죠? 방울토마토가 쪼글쪼글해져서 빨리 먹어야 돼요. 우삼겹 알배추찜 만들 건데 전자레인지 용기에 1층에 알배추, 2층에 우삼겹, 허브솔트랑 맛술 한 스푼으로 간해주고 3층에 청경채, 4층에 다시 알배추 이렇게 올려서 전자레인지에 한 8분 정도 돌렸어요. 여기에 찍어 먹을 소스는 먹배 채널 레시피 참고했고요. 오, 잘 익었어. 감성을 위해 소스를 위에 올려줬는데 따로 찍어 먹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짜자잔, 맛있겠지요? 맛있는데 우삼겹 기름 때문에 먹을수록 조금 물림. 먹고 바로 설거지. 초파리의 계절이 오고 있다. 오늘은 마켓컬리 도착. 냉동식품 위주로 사봤고요. 쿠폰 써서 46,000원어치예요. 점심 먹어야 되는데 밥이 없어서 일단 밥 안 치고 점심은 간짜장밥 만들 거예요. 만든다고 하기엔 조금 민망하긴 한데 일단 야채 볶아주고 짜장 소스 붓고 간짜장의 핵심 계란 후라이 구워서 야무지게 올려주면 짜자잔 맛있겠지요? 요거 짜장 소스 맛있다 추천. 깨끗. 저녁은 친구가 퇴근하고 우리 집 놀러온다 그랬는데 아주 아주 맛있는 걸 해주려고 했지만 장염에 걸렸대요. 그래서 최대한 자극적이지 않은 소고기 미역국이랑 쏘야 알죠? 근데 소세지 말고 두부 텐더로 만들었어요. 쏘야 양념은 이렇게 하면 무조건 맛있고요. 원래는 여기에 청양고추까지 넣어줘야 딱 완벽한데 오늘은 안 넣었어요. 짜자잔. 가시가 된 친구야, 많이 먹고 아프지 말아라. 냠냠냠냠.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8만 기념으로 털도 비빔 쫄면에 돈가스를 곁들여 먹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쫄면은 처음 먹어보는데 면은 그냥 라면처럼 꼬불꼬불해요. 비빔면이랑 뭐가 다른 거지? 콘옥수수 드디어 다 먹었고요. 쫄면에 빠질 수 없는 삶은 계란이랑 오이까지 올려주면 짜자잔 맛있겠지요? 비빔 쫄면은 그냥 비빔면이랑 비슷한 느낌이었고 돈가스가 진짜 맛있었어요. 깨끗. 저녁은 이번 주 먹은 거 냉털. 너네 여기에 몇 끼니가 녹아져 있는지 알고 있니? 볶음밥 냠, 미역국 냠냠. 다 먹고 필때까지 갔다 오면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자취생 밥하기 제일 싫을 때. 어제 설거지 왜 안 했냐고. 일단 급한 불만 껐어요. 점심은 만두 간장 계란밥이에요. 간장 계란밥도 간장이 들어가고 만두도 간장에 찍어 먹으니까 같이 먹으면 잘 어울리겠죠? 이거 완전 천재 아니냐고. 냠냠냠냠 깨끗.
이따 NCT 덕후인 친구가 오기로 해서 준비했고요. 친구가 수박에서 이거 뭐 콜라보한 거 사왔는데 맛있었어요. 퇴근하고 부산역 왔어요. NCT 보러. 야, 팬싸 당첨도 안 됐으면서 여기를 왜? 아니, 그 약간 선업튀에서 콘서트 티켓 잃어버려서 못 들어갔지만 콘서트장 밖에서라도 행복하게 떼창하는 소리 같았어요. 하지만 친구야, 너가 행복했으면 됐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부산역 옆쪽에 개 존맛 양꼬치 집이 있거든요. 여기 잡내 하나도 안 나고 진짜 개맛있는데 마라탕도 돌았고 제발 여기 꼭 가보세요. 다 먹고 집 가는데 너무 행복해서 이 온도, 습도, 조명 멋지고 집 도착하면 날 기다리고 있는 빙수까지 완벽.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